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남 당진에 자전거 타러 와봤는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코스예요. 가을에는 이만한 곳이 없다 싶네요. 한번 바로 가보실게요. 가시죠. Let's go. 충남 당진의 삽교호 공원이에요. 여기서 월요일 빼고는 항상 자전거 대여가 되거든요. 어, 여기서 자전거 빌려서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자전거 빌리는 데는 가격은 천 원이고요. 오후 다섯 시까지이고 봤을 때 좀 괜찮아 보이는 자전거 대여하면 됩니다. 일단 하이바도 제가 대여했고요. 자전거는 그냥 타이어 좀 마모도 없고 그런 괜찮은 녀석으로 얘가 제일 낫겠네요. 네, 그러면은 준비도 다 됐고 바로 떠나볼게요. 억새들. 야, 분위기 되게 좋지 않아요? 오른쪽에는 황금 무동관. 아, 진짜 좋네요. 왼쪽으로는 I love you. 아름답다. 아름다워. 사팔뜨기 되겠어요. 근데 오늘 저녁 뭐 먹지? 벌써 배고픈데. 여기가 곳곳에 되게 사진 스팟도 많아가지고요. 자전거 타시면서, 근데 자전거 타면서 뭔 사진이야. 그냥 즐겨요. 매년 와요, 매년. 매해 이제 가을 이제 좀 벼 좀 익겠다 싶을 때 와요. 너무 더우면은 뭐 자전거고 나발이고 다 싫으니까 오지 마시고, 또 추우면 또 춥잖아. 손가락. 으, 날씨 선선한 날 골라서 이럴 때 오시면은 좋을 거예요. 되게 이름 모를 꽃들이 되게 이뻐요. 이쁜 바다. 나도 이뻐지고 싶당. 되게 풍경 이뻐서 이거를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네요. 아휴, 이거를 나만 보는 게 너무 아쉬워. 어떻게 이제 최애 코스 인정? 자전거 코스마다 레벨이 다 있잖아요. 춘천이나 아니면은 어디야 뭐 강원도 쪽 비탈길 산을 좀 타야 돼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재밌긴 하겠다. 여기는 이게 다예요. 강원도가 오라고 치면은 여기는 한 일? 다음엔 여기 캠핑을 한번 와볼까 봐요. 노지 캠핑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무 장비 없이, 그냥 장비라고 해봤자 진짜 비닐, 이불, 먹는 거는 뭘 먹어, 그냥 굶어. 아, 이쁘다. 와, 뭐야, 저기 캠핑장인가 봐. 맞네. 어, 맞, 맞네? 얘 진짜 너무 이쁘다. 발견이다, 발견. 아, 캠핑이 아니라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안녕, 코스모스. 제가 가려고 했던 길, 어, 했던 곳이 솔매성지라고 천주교 성당 가려고 하는데 거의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마저 가볼게요. 아, 이거 완두콩이었어. 아, 그리고 이 잘 익은 벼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설마 밤새신 분? 잘 익은 국산 마시멜로우들. 저기는 추수하시느냐 바쁘시네요. 야, 감이 진짜 잘 익었네요. 떨어져 있는 것도 있고. 하나 먹어볼라 했는데 안 되겠네. 도착했네요. 솔매성지. 들어가 볼게요. 좀 자전거 타다 보면은 엉덩이가 살짝 아프다 싶을 때쯤 도착하네요. 주차장도 되게 크고, 아, 되게 잘 해놨죠. 행복장터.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로컬 푸드 살짝 기대되네요. 아, 네. 장은 다 봤고요. 사과도 사고, 그리고 사과즙도 샀어요. 냄새에 홀렸는지 공주 밤빵 팔더라고요. 이거 먹으려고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구성도 장난 아니네요. 아, 되게 잘 주셨어요. 밤빵. 귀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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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은 소보루고 안은 찹쌀이에요. 음. <laughs> 더 귀여워. 음. 음. 아, 치즈 아님 찹쌀임. 음. 도넛. 음. 음. 이거 일 등. 그리고 이거 기대, 어? 속이 밤인가 봐요. 이거 일 등. 와. <laughs> 와, 미쳤다. 음. 목마르니까 사과즙 하나 마시고. 아이고. 음.
아, 이거 일 등. 와, 사과즙. 와, 진짜 시원한데? 뭐지? 시중에서 파는 거랑 약간 좀 느낌이 틀려요. 사과 하나 다 때려 넣은 거 그 그냥 그대로 먹은 것 같아요. 설탕 안 들어갔어. 아쉽네요. 출발할게요. 아, 안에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자전거 금지네요. 솔매성지에서는 조용히 다닐게요. 저기는 기도드리는 예배당 같네요. 들어가지는 않고 멀리서 찍기만 할게요. 아, 좋네요. 조경도 너무 잘 해놨어요. 안쪽으로 걷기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오셔서 천천히 걷고 마음의 안식 좀 찾고 사색을 즐기기에는 딱인 곳 같아요. 저는 종교가 딱히 없습니다. 없지만 아, 이런 거 보면 되게 경건해지고 마음도 되게 안정이 취해지네요. 네, 여러분들 방금 자전거 반납하고 마무리 지었는데요. 진짜 쉼없이 자전거 끌고 오니까 조금 힘드네요. 음, 일단 자전거 타면서 되게 좋은 풍경 보고 또 좋은 바람 느껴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여기 당진 삽교 공원에 자전거 빌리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서 자전거 빌리시고, 저기 보이시나요? 자전거 터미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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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